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80년대 추억의 캐릭터 히맨입니다. 상당히 미국적이고 근육 빵빵한데요. 과연 어떤 제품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금발의 멋있는 근육질의 사나이 보이십니까? 자, 이 캐릭터의 이름은 히맨이라고 합니다. 이 히맨 같은 경우에는 80년대 우리나라에서 만화영화로 이렇게 방영을 해줬었는데요. 사실 80년대 추억을 관통하는 캐릭터들이 꼭 로봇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미국에서 방영된 아주 재밌는 만화영화나 드라마들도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거의 대부분이 명작들이었죠. 그래서 굉장히 좋아했었던, 그리고 인기가 많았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사실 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히맨하고 이 코난 기억하시나요? 이 두 캐릭터를 굉장히 헷갈려 했었는데요. 이 코난을 모티브로 이 히맨을 만들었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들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80년대 오락실에 이 라스탄이라고 하는 게임이 있었는데요. 그 라스탄이라는 캐릭터도 이 열쇠검 비슷한 걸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라스탄이라는 이름 대신 코난이라는 이름을 이제 오락실 주인들이 써 붙여놔가지고 전 코난, 히맨, 라스탄 이 세 캐릭터가 다 같은 건 줄 알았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다른 캐릭이죠. 워낙 컨셉 비슷하기 때문에 그걸로 좀 헷갈렸었던 것 같고요. 자, 이 히맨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스 오브 유니버스라고 하는 세계관에서 가장 주인공적인 힘 잘 쓰는 캐릭터, 파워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은하수토이에서 발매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발매가가 5,000원짜리가 되겠고요. 전설 속의 해골 싸움에 맞서는 히맨, 그레이컬성을 지키기 위해 싸워라 히맨이라고 써있고, 여기 보시면 유니버스 프린스라고 써있습니다. 박스 정면에는 제품의 모습이 어느 정도 보이고 멋있는 그림, 전설 속의 해골 싸움에 맞서는 히맨, 전신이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자, 뒷면에는 풀 박스 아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출시년도 같은 경우는 안 나와 있는데요. 아마 80년대 후반에서 90년대 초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거 박스 한번 싹 열면요. 자, 캐릭터 카드하고 방패, 그리고 열쇠검, 뭐 총, 그다음에 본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제 사진하고 약간 다르죠. 사진 같은 경우에는 근육질인데 약간 다이어트에 실패한, 약간 근육이 없어진 맨들맨들한 이 느낌. 나중에 현대통상 같은 데서 슈퍼맨이라든지 아톰 같은 그런 느낌의 비슷한 바디 같은 느낌이 납니다. 여기 보시면 히맨의 트레이드 마크인 이 십자 마크도 있고요. 자, 금발, 얼굴. 얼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약간 허경영 아저씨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전신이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고요. 이 다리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많이 움직이는 풀 액션 피규어. 크기는 한 8인치 정도가 되겠는데요. 굉장히 이쁘죠. 여기 이렇게 카드 같은 것도 들어있습니다. 적들하고 용감하게 싸우는 히맨의 모습, 우주의 왕자, 이런 식으로 카드들도 있고요. 방패는 조금 허접합니다. 이런 제품들 말고도 이제 미국 캐릭터 굉장히 많이 발매를 해줬었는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쉬라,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프라 같은 것도 어렸을 때 실제로 방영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좋아했었는데요. 사실 이 쉬라의 정체는 히맨의 여동생입니다. 그래서 둘이 열쇠검 똑같은 모양의 검을 사용을 하죠. 이 열쇠검의 비밀이라고 하는 이 둘이 이 남매임이 밝혀지는 그 일화가 있는데요. 제가 그걸 본 기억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했었고 이 제품 200원짜리 샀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주의 여왕 쉬라, 중앙과학 이렇게 써있고요. 여기 보시면 200원 마크 딱 보이죠. 박스는 정면에 이 쉬라의 모습과 옆면에는 쉬라의 동료들의 모습. 자, 이쪽에는 쉬라, 그리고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품은 단순합니다. 다리, 몸통, 팔, 얼굴, 그 다음에 얼굴을 감싸주고 있는 이 날개 같은 투구 헬멧, 그 다음에 열쇠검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어렸을 때 쉬라를 좋아해서 샀었던 기억은 나지만 디테일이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기념비적으로 갖고 있을 만한 그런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 쉬라와 함께 더불어서 이 쉬라가 타고 다니는 돌개바람 같은 사이즈로 태울 수 있는 이 말도 발매를 해줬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스위프트 윈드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돌개바람인가 봅니다. 이 돌개바람은 유니콘의 뿔과 날개, 이 페가서스의 천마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유니크한 동물이죠. 페가서스하고 유니콘하고 합쳐놓은 이 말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면 동료들 바우, 활 쏘는 놈, 쉬라, 카트라, 프로스타, 얘는 이제 얼음인가 이런 게 좀 특징인 것 같고요. 더블 트러블, 글리머, 글래머가 아닙니다. 엔젤라, 그 다음에 카스타스펠라. 마텔사에서 처음에 발매를 했었기 때문에 이 마텔사에서 이 바비 스타일의 인형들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여자 캐릭터를 많이 냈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자, 이렇게 박스를 열게 되면은 쉬라가 빨간색이면 약간 주황빛이 감도는 이 말 프라 모델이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날개, 이 덮개 얼굴, 이제 투구 같은 뿔, 꼬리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자, 말 느낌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꼬리하고 날개 같은 게 잘 들어있고요. 여기 앞에 투구 같은, 이게 투구입니다. 이 유니콘의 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발매 가격은 500원인데요. 500원하고 200원 있으면은 그래도 그나마 이 쉬라 완전체를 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런 거 말고도 사실 미국 캐릭터 인기 많았었죠. 사실 뭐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뭐 이제 썬더라이온, 썬더 용사, 무적의 왕자, 뭐 라이온 등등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요. 사실 이 캐릭터도 둘이 생김새가 좀 얼굴만 약간 다르지 몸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미국 캐릭터 느낌 많이 나는, 미국 냄새 많이 나는. 나중에는 이 마스터스 오브 유니버스, 이 유니버스가 이제 통합이 된다고 하죠. 자, 그리고 이런 실버호크. 실버호크도 인기 많았었습니다. 자, 주인공이 이런 식으로 날개가 달려있는 약간 사이버고틱의 이런 은색 사람인데, 나중에 이제 갑옷 같은 걸 탁 쳐가지고 이렇게 로봇 같은 느낌으로 변하는. 자, 이것도 이제 다 우리나라에서 발매된 이제 고전 제품들이 되겠고요. 이런 거 말고도 뭐 이상한 것들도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실버호크 같은 경우는 앞에는 자, 이렇게 실버호크라고 나와 있는데요. 안에 열면요, 실버호크긴 한데요. <laughs> 약간 트랜스포머나 머신로보에서나 볼 듯한 이런 비행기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딱 붙이게 되면은 되게 되게 안 된다. 자, 이렇게 비행기가 되고요. 뒷면 다시 다리를 쫙 펴주고요. 팔을 밖으로 뽑아준 다음에 이 기술을 밑으로 내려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실버호크, 연관성이라고는 이 독수리 마크하고 이 허리 벨트밖에 없는 이렇게 멋있는 로봇으로 변신이 됩니다. 대동사에서 별의별 걸 다 발매를 해줬네요. 그리고 이것 말고도 또 많았죠. 뭐 출동 바이오 용사라든지, 이거 보이시나요? 출동 지구특공대, 이런 식으로 미국 캐릭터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많았죠. 이제 이것도 이제 코난이라고 갖고 왔는데, 뭐 이거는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laughs> 보여드리면은 신뢰가 될 정도의 아주 유명한 우리나라의 코난입니다. 자, 이런 미국 캐릭터들 인기가 많았었죠. 특히 이런 맥가이버라든지 에어울프, 뭐 V, 뭐 이런 되게 재밌는 방화들도 많았잖아요. 이제 미국 아니 방화가 아니죠. 미국 그때 미드를 안 하고 뭐라고 했었죠? 하여튼 미국 이 드라마 같은 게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는데, 이런 이 컨텐츠들이 사실 지금 봐도 되게 재밌어요. 어느 정도 컨셉이 딱 정해져 있고 그림체도 그렇게 유치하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찾아보셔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이 쉬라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에서도 만화, 영화, 드라마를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추억 찾기용으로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미국 캐릭터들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 꼭 로봇뿐만이 아니라 이런 근육질의 캐릭터도 인기가 많았던 걸 생각해보면은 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추억의 미국 만화영화 캐릭터들 히맨과 쉬라, 그 외 각종 캐릭터들 한번 리뷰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